신선한 우리밥상! 자, 저희가 지금 배경이 확 달라졌습니다. 제 옆쪽에는요, 이 푸른 바다, 이 바다 냄새, 그리고 바닷바람. 저희가 어디에 왔을까요?
글쎄요, 여기는 저희 스튜디오가 아닌데 오늘 저희 놀러 온 건가요?
에이, 설마요. 이 바람이 아우 매섭습니다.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laughs> 아, 야, 오랜만에 야행 오니까요, 저도 조금 up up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도착한 바로 이곳이요, 포항 구룡포입니다. 야, 역시 포항 구룡포 하니까 딱 생각나는 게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 겨울, 추운 이 겨울 때 되면 딱 이 음식을 기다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자, 감이 살짝 오시나요?
네, 구룡포 겨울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주인공이 쫄깃쫄깃하고 감칠맛이 뛰어난 과메기, 맞죠?
야, 역시 뭐 포항 하면 구룡포, 구룡포 하면 포항. 과메기 정답!
과메기는 옛날엔 주로 청어를 이용해 만들었지만 청어 어획량이 점점 감소하면서 주로 크고 부드러운 원양산 꽁치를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과메기는 청어나 원양산 꽁치를 뼈, 내장, 머리를 없애고 3, 4일 건조한 숙성시킨 생선회라고 보면 되겠죠. 모처럼 구룡포에 왔으니 직접 건조되는 과메기를 안 볼 수 없겠죠.
이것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포항 구룡포 과메기. 지금 딱 육안으로 보니까요, 좀 잘 건조된 과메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 옆에 과메기는요, 이제 막 건조시키는 과메기인 것 같고요. 저도 사실 이 과메기 상당히 좋아하는데 맛있잖아요. 근데 우리 전문가님의 말씀을 좀 듣고 나면 더욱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문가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포항 구룡포, 구룡포, 포항 딱 말만 들어도 아, 그냥 과메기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네.
그만큼 이 구룡포 과메기가 유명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룡포는 전국 과메기 생산량의 80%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구룡포라는 지형 자체가 산이 주변에 없고 영일만에서 불어오는 해풍, 그다음에 낮 일교차가 커서 과메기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면서 더 맛있는 과메기가 됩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저희가 여기 현장에 있어서 알잖아요. 이 바람이 매섭습니다.
네, 살벌합니다. <laughs> 네, 살벌하게 불고 있어요.
<laughs> 살벌하다고요?
과메기 말리는 데는 최고!
하지만 과메기에게는 가장 적절한 날씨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온도와 습도. 아, 이 과메기가 참 잘 건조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 구룡포 과메기 다 맛있나요?
아니요. 구룡포가 맛있는 과메기 산지로 유명하긴 하지만 그걸 어떻게 잘 말렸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급하게 말리면은 부어처럼 딱딱해지거나 아니면 덜 말라서 비린내가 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잘 말린 과메기를 골라야 됩니다.
야, 그렇다면 이 과메기를 딱 골라서 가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고르시면 돼요.
자, 보니까 어떤 거 골라야 되나요? 윤기가 잘 흐르고.
네, 윤기가 흐르고 갈색깔, 그리고 꼬득꼬득해 보이는 그 딱딱해 보이는 식감이 있어요.
네.
그런 걸 잘 골라야 돼요. 네.
오늘 전문가님 말씀 들으니까 <laughs> 벌써 뭐 힘이 생기는데요.
포항 구룡포 현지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직접 골라봅니다. 겨울마다 생각나는 제철 별미, 구룡포 손질 과메기 가격 정보 알려드립니다.
포항 과메기 특설 무대에서 이제 요리를 또 선보이게 되네요. 자, 제가 우리 강사님하고 아까 들어가고 나서 또 전문가분을 만났거든요. 아, 과메기가 그야말로 왜 구룡포 과메기가 맛있는지 듣고 나니까요, 더 먹음직스러워졌습니다. 지금 뒤쪽에도 잘 건조되어 있지 않습니까? 얼었다가 녹았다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laughs> 게다가 요즘은요, 이 과메기를 정말 먹기 편안하게 각종 채소도 있다 보니까요, 정말 손쉽게 편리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현지까지 왔는데 그냥 손쉽게 먹는 것만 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특별한 요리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과메기 김밥과 과메기 무침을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오늘 과메기 김밥과 무침에 들어갈 재료로는 과메기와 함께 공깃밥과 김, 배추와 상추, 쪽파와 파프리카, 깻잎과 청양고추, 당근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침 양념장에 들어갈 고추장과 올리고당, 맛술과 식초, 고춧가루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과메기 김밥부터 만들어 봅니다. 쪽파는 7cm 정도 길이로 잘라주고요. 배추와 파프리카도 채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는 세로로 반을 잘라 준비해주세요. 공깃밥에 소금과 참기름으로 밑간해주시고요. 도마에 김을 깔고 밥을 올려줍니다. 밥 위에 깻잎을 깔고 그 위에 배추와 파프리카, 과메기와 청양고추 등을 얹어서 말아준 뒤 먹기 좋은 두께로 잘라주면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과메기 무침도 만들어 볼까요? 과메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 후 배추와 상추, 깻잎과 당근도 채 썰어줍니다. 실파는 5cm 길이로 잘라주면 되고요. 고추는 어슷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다음으로 아래에 나오는 분량대로 양념장을 만들어주고요. 볼에 과메기와 손질한 채소를 넣고 양념장에 버무리면 무침도 완성입니다. 쫄깃쫄깃하고 고소한 과메기가 김밥과 무침으로 변신했습니다. 두 음식은 따로 먹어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서로 잘 어울려서 두 배로 맛있는데요. 거기다가 구룡포 현지에서 갓 건조된 과메기로 만들었으니 얼마나 더 맛이 좋을까요? 청일 리포터 너무 부러워요.
과메기 김밥 조금 생소하지만요. 역시 그 김밥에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그 각종 채소와 함께 과메기의 쫀득쫀득하고 아, 고소한 식감. 와, 씹으면 씹을수록 진짜 고소하고 달달한 맛. 와, 이외로 정말 너무 괜찮은 음식인 것 같습니다. 우리 또 포항 현지 우리 시민 맛평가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야말로 뭐 과메기 뭐 이철 되면 매일 드시겠네요.
그렇죠.
예, 보통 어떻게 드십니까?
우리가 먹는 이제 날것 회로 많이 먹긴 하지만 요즘은 이제 밥 반찬으로.
네. 저 근데 이 과메기 김밥은 좀 어떻습니까?
오늘 보니까 너무 진짜 이게 군침이 돌 정도로 너무 맛있어 보여요.
아, 그래. 아, 요건 좀 생소하신데.
예. 생소합니다.
먼저 김밥부터 한 입.
엄마야, 엄마야. <laughs> 아, 너무 색다르네요.
아니. 예.
사실 이제 과메기하고 밥하고 같이 섞으니까 약간 비린 맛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고요.
예.
원래 김밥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이 한층 더 있어요.
와.
네, 진짜 맛있어요.
일단 과메기 김밥 인정해 주셨고요.
네,
만약에 맛있으면 어머님이 우리 강사님보다 요리 못하는 거예요. <laughs> 자, 지금 저 어떻습니까?
진짜 맛있네요. 예, 예, 예.
오, 그래요? 예.
이거는 쫀득한 그 맛 그대로 유지가 되네요. 예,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무쳤는지 제가 지금 <laughs> 배워야겠어요.
오늘은 바다의 맛과 향을 그대로 머금은 과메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과메기는요, 맛도 맛이지만요, 우리 몸에 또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네, 과메기에는 DHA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와 함께 체력 저하를 막아주는 기능을 하고요. 또한 숙취 해소와 고혈압, 동맥경화 등 성인병 예방과 함께 어린아이 가릴 것 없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습니다.
네, 그야말로 이 과메기 하나, 뭐 건강을 책임져주는 최고의 식재료가 되겠네요.
네, 이처럼 온 가족을 위한 겨울 영양만점 별미로 포항 구룡포 덕장에서 건조되어 쫄깃쫄깃하고 감칠맛이 뛰어나며 충분한 숙성을 통해 비린내가 없는 품질 좋은 구룡포 손질 과메기를 각종 신선한 채소와 함께 위생적으로 가공 포장되어 선보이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겨울철 별미 구룡포 손질 과메기 드시고 맛과 영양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선한 우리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